네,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마지막 유니트입니다. 114A 타입은 4bay 판상형 구조로 총 1305세대 중에서 166세대가 일반 공급됩니다. 침실 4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 주방으로 구성이 돼 있는 대형 평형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네, 곳곳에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설계, 또 개방감, 또 환기와 채광에 우수한 특화 설계가 적용이 됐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보여드릴 유니트 내부에는 일부 유상 옵션, 그리고 발코니 확장이 적용이 된 모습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현관부터 굉장히 넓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자, 옆에 신발장을 보면은 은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시기 전에 옷 매무새 이렇게 가다듬기 좋을 것 같고요. 신발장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운동화나 구두부터 목이 긴 신발까지 좀 다양한 신발들을 많이 보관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아래편을 보시면 데일리 신발들을 편안하게 또 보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부장을 좀 띄워드렸고요. 바닥은 지정 바닥 타일로 마감해드렸습니다. 네, 반대편도 확인해 볼까요? 현관 창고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짜자잔! 야, 정말 대형 평형의 현관 창고답게 굉장히 널찍널찍한데요. 자전거 충분히 들어가고요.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캠핑용품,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은 골프 가방, 이 외에도 부피가 큰 물건들은 이곳에 보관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스템 선반까지 설치가 돼 있어서 정리하는 데 수월하겠고요. 또 한결 더 깔끔한 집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뿐만 아니라 소음 차단, 그리고 밖에서 들어오는 먼지도 차단해 줄 뿐만 아니라 단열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중문은 선택 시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욕실 1, 공용 욕실입니다. 현관 옆에 바로 욕실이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손 씻기가 필수일 때 완벽한 동선이 아닐까 싶고요. 보시는 것처럼 슬라이딩 타입의 욕실장까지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수건뿐만 아니라 욕실 용품을 안전하게 보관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2구 콘센트 그리고 드라이기를 안전하게 둘 수 있는 드라이기 거치대까지 설치해 드렸습니다.
또 현재 욕실 1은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욕조는 욕조대로, 샤워 부스는 샤워 부스대로 각각의 장점이 있겠죠. 원하시는 대로 무상 선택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골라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침실 3입니다. 널찍하니 충분한 공간을 마련해 드렸기 때문에 가구를 배치하는 데 있어서 수월하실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들 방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아이들 옷이나 학교 가방 그리고 사계절 이불을 보관하기에도 이렇게나 넉넉한 공간으로 마련을 해드렸는데요. 꼭 아이들 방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손님들 방, 게스트룸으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내 라이프 스타일이나 가족 구성원 수에 맞게 멋진 방으로 인테리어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와, 여러분 여기 복도 한번 보세요. 여기 벽면을 보면은 일반 벽지가 아닌 시트 판넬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반대쪽에 아트 월을 보시면 지정 벽 타일로 마감을 해드려서 일반 벽지와는 다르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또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셨던 시트 판넬 그리고 아트 월은 거실 복도 마감 옵션 선택 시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도가 정말 밝은데 그 이유가 바로 단천장에 있습니다. 복도의 경우에는 불이 없는 곳도 많은데 아트 월에 이렇게 리니어 조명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밤에 복도 불만 켜놔도 이 공간을 환하게 비춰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트 월과 불빛이 있는 공간에 멋진 액자를 걸어두면 정말 남부럽지 않은 나만의 갤러리가 될 것 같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액자를 걸려면 벽에다가 못을 박아야 되는데 그러면 벽이 상하잖아요. 하지만 picture rail이 함께 제공이 되니까요. 그런 걱정 없이 마음껏 이 복도 공간을 꾸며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는 침실 2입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또 큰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우수합니다. 이 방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서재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아이들 놀이방이나 부모님들의 취미 공간으로 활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 2에도 붙박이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침실 2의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붙박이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공간은 주부님들의 로망이 펼쳐질 주방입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부터 보시면요. 이렇게 8인용 식탁을 놔도 될 만큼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천정까지 신경을 썼는데요. 보시면요. 일반 밋밋한 천장이 아닌 시트 판넬 그리고 간접 조명이 포함이 된 디자인 우물 천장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을 보면 장식장이 마련이 돼 있는데요. 장식장은 브론즈 유리 그리고 페트 시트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 조명이 켜져 있어요. 그래서 예쁜 그릇이나 또 찻잔을 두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아래 공간에는 커피 머신 같은 걸 두고서 나만의 홈카페, 홈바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을 보실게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런데 업무든 공부든 방에서만 하면 좀 답답하고 지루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맘스 데스크를 이용을 하시면 기분 전환도 되고요. 떨어진 집중력도 올라갈 것 같네요. 홈바형으로 활용해서 고급스러운 주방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복도 팬트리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공간 활용 능력 정말 대단하죠? 자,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포함이 된 복도 팬트리의 경우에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가족 공용 수납 공간을 강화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방금 보신 넓은 다이닝 공간과 디자인 우물천정 그리고 장식장, 맘스 데스크, 복도 팬트리는 주방, 침실사 공간 옵션을 선택하실 때 모두 함께 제공이 되고요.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장식장과 홈바가 없어지면서 이곳에 팬트리가, 그리고 맘스 데스크가 없어지면서 여기에는 침실 4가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우리 가족 세대원의 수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주방 침실 4의 공간 옵션은 주방 마감 옵션 선택 시에만 가능하신데요. 주방 마감 옵션에 대해서는 앞으로 보여드릴 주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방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동선이 효율적인 디귿자형 주방을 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을 보시면 요즘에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의 경우 심미성이 뛰어나고 강한 내구성까지 갖춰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또 주방 벽과 상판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을 해서 통일감 있는 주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이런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주방 마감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편으로는 거실 창과 맞통풍이 되는 주방 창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쾌적한 주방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납 공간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상부장뿐만 아니라 하부장까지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그릇이나 큰 냄비 같은 거 보관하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모두 친환경 페트 소재로 마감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쿡탑과 식기세척기는 선택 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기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와, 다용도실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 사실 다용도실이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좁으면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나 넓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충분한 공간이 남아서 세탁용품이나 빨래 바구니를 한켠에 두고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큰 창이 시공이 되기 때문에 다용도실에서 분리수거하시는 분들 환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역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요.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선택을 하시면 옆에 있는 빌트인 팬트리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공간 활용을 더 효율적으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확장 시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공간은 가족들이 단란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실입니다.
이 큰 통창 덕분에 채광은 두말할 것도 없고요. 또 거실이랑 주방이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가 돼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합니다. 네, 다음으로 천장을 보시면 기존보다 10cm 높은 2.5m 높이의 우물천장과 함께 간접 조명이 시공이 되기 때문에 개방감뿐만 아니라 공간감까지 더해진 넓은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양옆에 벽을 살펴볼게요. 먼저 이쪽은 일반 벽지가 아닌 시트 판넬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벽에 못을 박지 않아도 액자를 걸 수 있는 picture rail까지 설치가 됩니다. 또 이렇게 넓은 곳에 가족 사진이나 혹은 멋진 그림을 걸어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정말 멋진 공간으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도 이런 거실 인테리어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거실 복도 마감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 벽지로 시공이 됩니다. 반대편 벽면도 함께 볼게요. 네, 이쪽은 거실 아트 월로서 지정 타일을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타일 사이즈도 이렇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리니어 조명까지 곁들여져서 고품격 아트 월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닥을 보시면 거실, 주방, 그리고 복도까지 마감을 지정 타일로 동일하게 해드렸는데요. 통일감이 있기 때문에 깔끔한 인상을 주는 거는 당연하겠죠. 선택하지 않을 시에는 광폭 강마루가 시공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 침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침실 1은 넓고 아늑하고 또 심지어 여유롭기까지 한데요. 이렇게 가장 큰 침대를 두고도 정말 많은 공간이 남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한켠으로는 이렇게 발코니가 제공이 됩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 그리고 수전이 설치가 돼 있어서 간단한 빨래나 청소도 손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에도 유리해서 안락한 침실 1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침실 1에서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하시면서 공간 활용을 효율적으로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은 옵션 선택 시에 제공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이동해 볼게요.
네, 파우더 룸입니다. 세안 후에 스킨케어나 화장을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스탠딩형 화장대를 마련해 드렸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또한 훌륭합니다. 그리고 파우더 룸 옆으로 보면 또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열어보면 짜잔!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선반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옷은 물론이고요. 또 상하의가 나눠져 있어서 길이가 다른 옷들 뿐만 아니라 가방이나 액세서리 등도 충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넉넉한 드레스룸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현재 보시는 드레스룸도 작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한 가지의 방법을 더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대형 드레스룸을 선택을 하시면 시스템 선반은 동일하게 제공이 되고요. 파우더룸이 사라지고 간이 화장대가 설치가 됩니다. 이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원하시는 구성을 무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욕실 2는 욕실 1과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타입의 욕실장이 제공이 되는데요. 다른 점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피로를 말끔하게 풀어보실 수 있도록 반신욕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샤워 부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욕조와 샤워 부스 중에서 무상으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입지, 브랜드, 스케일. 이 모든 것이 강릉의 대표작, 강릉의 중심이 될 강릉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 걷는 것부터 숨쉬는 것, 보이는 것까지 모든 게 프리미엄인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여러분들께 품격 있는 삶을 선사해 드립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나가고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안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상으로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 견본주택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캐슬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